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김진태 국회의원에 대한 첫 재판이 오늘 춘천지방법원에서 열렸습니다.
이 사건의 쟁점과 전망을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진태 후보 선거 사무실에서 춘천시민 구만 이천여 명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입니다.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공약 이행평가 칠십일 점 사 퍼센트, 강원도 삼 위라고 돼 있습니다. 검찰은 매니페스토에서 국회의원 개인별 공약 이행률을 발표하지 않았는데 발표한 것처럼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며 김 의원을 기소했습니다. 공판 준비기일로 열린 첫 재판에서 김 의원 변호인은 공약 이행률과 순위는 언론 등에 나온 내용을 인용했다며 허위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. 또 김 의원은 허위 사실을 유포할 고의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 사건의 쟁점은 문자 메시지 내용이 허위인지 여부와 매니페스토에서 공약 이행률을 발표하지 않았는데 마치 발표한 것처럼 메시지를 보낸 게 공직선거법 위반인지 여부 등입니다. 검찰은 첫 재판에서 공약 이행률 칠십일 점 사 퍼센트는 허위가 아니다라고 말했고 재판부는 증거와 증인 신문을 통해 사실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진태 의원은 국회 일정 등을 이유로 오늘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재판부는 김 의원 변호인이 신청한 국민참여재판에 대해서 받아들일 생각이 있다고 말해 이 사건이 국민참여재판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재판부는 다음 달 이 일 두 번째 공판 준비기일을 열 계획입니다. MBC 뉴스 백승호입니다.